안녕하세요. 주뉴욕 총영사관 필라델피아 출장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십팔 세 이상 여권 신청 작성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부분의 나라에서 입국 심사 시 여권 잔여 유효기간이 육 개월 이상 남아있을 것을 요구하므로 여권 발급 신청은 유효기간 만료 육 개월 전에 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여권 발급 신청은 본인이 직접 방문해 신청해야 하며 만 십팔 세 미만의 미성년자의 경우에는 여권 발급 신청 권한이 없으며 그 친권자에게만 여권 발급 신청 권한이 있습니다. 미성년자의 여권을 신청하는 경우에는 몇 가지 추가 서류가 있으므로 이후 다른 영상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여권 신청 시 여권용 사진 한 장을 준비해 오셔야 합니다. 여권을 처음 신청하는 것이 아닌 갱신 발급 신청인 경우에는 온라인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만 이 경우에는 한국에서 발급된 본인의 공동인증서가 있어야 되며 공동인증서로 영사민원 이십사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권 신청서를 보시면 여권은 일반, 관용, 외교관, 긴급 여권이 있으며 여러분들 대다수는 일반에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긴급하게 출국해야 하는 상황에서는 당일 발급 가능한 긴급 여권을 신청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권 면수는 이십육 매와 오십팔 매 중 선택하실 수 있으며 휴대 편의성과 사용 빈도를 고려하여 체크를 해주세요. 여권 기간은 최대 십 년까지 가능하며 미성년자이거나 병역 문제, 여권의 잦은 분실 등으로 기간이 오 년 이하로 제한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상담 창구에 문의 후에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긴급 여권을 신청할 시에는 단수 일 년에 체크를 하시고 기간이 많이 남은 여권을 분실로 인하여 재신청할 때에는 잔여 기간을 선택해 주시면 저렴한 가격에 여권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수수료는 여권의 면수, 신청기간, 신청인의 나이에 따라 최소 이십오 불 사이에서 오십삼 불까지 부과됩니다. 여권용 사진을 왼쪽에 부착하시고 우측에 한글 성명과 주민번호, 본인 연락처를 기입해 주시고 연락처를 기재하실 때에는 대시 없이 숫자만 적으시면 됩니다. 긴급 연락처는 해외에서 사고 발생 시 지원을 위하여 필요하니 본인이 아닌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의 성함, 관계, 그리고 전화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추가 기재란으로 가겠습니다. 기존 여권을 갱신하는 경우에는 비워두시고 여권을 처음 신청하시거나 기존의 로마자 성명을 변경하는 경우에만 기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기존의 영문 이름을 변경하는 것은 엄격하게 제한되므로 상담 창구 문의 후에 신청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등록 기준지는 담당 공무원의 요청이 있기 전에는 비워놓으시면 됩니다. 다음은 선택 기재란에 있는 배우자 로마자 성이 있습니다. 이것은 대부분 여성분들의 경우에 미국에서 혼인으로 인하여 성이 바뀌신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은 본인 신분을 확인시키는 데 도움이 되므로 배우자의 성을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작성할 경우 본인의 성 옆에 spouse of 하고 배우자의 성이 들어갑니다. 시각장애인의 여권의 경우엔 점자 여권에 표시를 하시고 우편 배송 서비스는 국내에서 여권을 신청하시는 경우에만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한국 내에서 개통한 휴대폰이 있으시면 문자 알림 서비스도 받으실 수 있으니 원하시면 동의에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아래 여권 발급 신청일에 날짜를 기입하고 이름과 서명을 해주세요. 아래 행정정보 공동이용 동의서에도 같은 방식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십팔 세 이상 여권 발급 신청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권 사진 촬영 방법과 십팔 세 미만 미성년자의 여권 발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